키 백십 센티미터에 몸무게 십삼 킬로그램인데 군대에 간다고? 이게 사실일까요? 얼마 전 커뮤니티에 올라온 이천이십삼 년도의 병역판정검사 비엠아이 통계를 보면 비엠아이 면제 인원이 영 명으로 표기되어 있는데 비엠아이 최저 수준에 키 백십 센티미터, 몸무게 십삼 킬로그램인 검사자가 등장해 이런 사람도 군대에 간다는 건가 의문을 갖는 반응들이 많았는데요. 정말 군복무 대상일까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군복무 대상이 아닙니다. 병역판정검사 신체검사 규칙, 신장 체중에 따른 신체 등급의 판정 기준에 따르면 비엠아이 지수로 신체 등급이 결정되는 구간은 신장 백오십구 센티미터 이상, 이백사 센티미터 미만의 경우이며 이때 비엠아이 지수에 따라 신체 등급 일 급에서 사 급으로 판정되는데 신장이 백오십구 센티미터 미만 또는 이백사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비엠아이와 관계없이 신장만으로 신체 등급이 정해집니다. 따라서 신장이 백십 센티미터이고 몸무게가 십삼 킬로그램일 경우 비엠아이 십 점 칠로 해당 비엠아이 통계에는 집계되지만 비엠아이 면제가 아닌 신장으로 면제에 해당되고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도 군복무 대상이 아닙니다.